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심한 새벽 대전 도심을 돌아다니며 연쇄 방화를 저지른 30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화재 현장마다 같은 복장으로 수습 상황을 지켜보던 이 남성을 눈여겨본 화재 조사관의 예리한 눈썰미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우울해서 불을 질렀다고 하는데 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와 대형 산불로 큰 어려움을 겪은 분들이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요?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적이 드문 새벽, 흰 옷에 청바지를 입고 마스크를 쓴 한 남성이 대전 도심 길가에 쭈그려 앉더니 라이터를 이용해 가로수 주변에 불을 냅니다. 40분 간격으로 이 같은 일들이 반복됐습니다. 인근 동네에서도 지나가는 듯 싶더니 또다시 불을 지르고 아무렇지 않은 척 사라졌습니다. 다른 동네로 옮겨간 뒤에도 방화행각을 이어갔습니다. 이 남성은 이 같은 쓰레기 더미에 불을 낸 뒤 목격자 행세를 하며 신고와 불 끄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화재가 난 전봇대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고 전선도 녹아버려 자칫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대전 둔산소방서 화재조사관들은 처음엔 담배꽁초 등에 의한 단순 화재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적이 없는 시간대에 같은 형태의 화재가 연달아 발생하자 방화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화재 현장마다 멀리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떠나는 한 젊은 남성을 발견하고 방화범임을 확신했습니다. 30대 A씨는 자신은 지나가는 행인이라며 범행을 부인했지만 CCTV를 확보했다는 말을 듣고 나서야 범행을 순순히 인정했습니다.
CCTV를 확보하고 핸드폰에 그 영상 자료를 가지고 있어서 그분에게 보여주면서 본인인 거를 확인했다고.
경찰 조사 결과 이 방화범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A씨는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우울감을 해소하기 위해 거리에 불을 질렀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방화 혐의를 적용해 A씨를 구속하고 검찰에 송치하는 한편 검거 이전에도 같은 유형의 화재가 반복됐다는 화재조사관들의 증언을 토대로 여죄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자신이 기초생활 수급 대상이 안 된다는 말에 격분한 민원인이 공무원 등 3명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오늘 오후 4시 4분쯤 세종시 조치원 읍사무소에서 복지 담당 여성 공무원에게 흉기를 휘둘러 다치게 하고 이를 말리던 남성 공무원과 사회복무요원에게도 눈 등에 상해를 입힌 혐의로 48살 남성 A씨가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A씨는 전화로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문의했지만 자격이 안 된다는 말에 격분해 욕설을 한 뒤 곧바로 흉기를 들고 읍사무소를 찾아 범행을 저질렀으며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다음 달부터 대전에서 18세 이하 자녀 2명 이상을 둔 부모는 도시철도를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두 자녀 세대 부모에서 도시철도 무료 이용 혜택은 전국 최초로 대전시는 그동안 3명 이상 가정에 발급하던 꿈나무 사랑카드를 자녀 2명 가정에도 발급해주기로 했습니다. 혜택을 보는 가정은 모두 6만 9천 세대 정도로 꿈나무 사랑카드를 발급받은 부모는 대전 도시철도 무료 이용과 공영주차장 50% 할인, 다자녀 가정 우대업체 802곳에서 물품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발급 대상에 포함된 두 자녀 세대 부모는 다음 달 1일부터 대전 소재 하나은행에서 카드 발급을 신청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 대전과 세종, 충남의 미세먼지 농도가 대기환경 기준치의 3배에 육박하며 올해 최악의 공기질을 나타냈습니다. 바로 황사 때문인데요. 출근길에는 기온이 어제보다 10도 이상 떨어지며 유례 없는 4월 한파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 내일도 온종일 뿌연 미세먼지가 극성을 부리겠습니다. 조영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심이 뿌연 황사와 미세먼지에 갇혔습니다. 식장산 전망대에서 평소 뚜렷하게 보이던 대전시청은 먼지에 가려 온전한 모습을 알아보기 힘들고 엑스포공원 한빛탑도 그 자취를 감췄습니다. 전국의 황사 위기경보 주의 단계가 내려진 가운데 하천과 공원에서 운동을 하는 시민들은 마스크를 쓰고 나왔지만 탁한 대기질이 걱정입니다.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나왔어요. 근데 공기가 너무 탁하네요. 내일도 미세먼지가 나쁘다고 하는데 공기가 너무 탁해서 걱정이에요.
중국발 황사의 영향으로 대전과 세종, 충남의 미세먼지 농도는 국내 대기환경 기준치인 1제곱미터당 100마이크로그램의 3배 안팎을 오르내렸습니다. 올해 들어 최악의 대기질을 보인 건데 내일도 하루 종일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몽골 고원 등의 황사 발원지에서 황사가 발원하여 현재 충남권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내일까지 고기압권 속에서 충남권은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기온도 전날보다 10도 이상 뚝 떨어지며 오전 한때 대전과 세종, 충남 12개 시군엔 한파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어제보다 부쩍 추워진 날씨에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 앞은 저마다 겉옷으로 몸을 감싸고 나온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오전 계룡과 청양 등에서 영하권까지 내려갔던 기온이 낮 들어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며 특보는 해제됐지만 대전, 충남 곳곳에 4월 한파특보가 발효됐습니다. 4월 한파특보는 지난 2021년에 계룡에만 내려졌고 나머지 지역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서 이렇게 장갑도 끼고 또 잠바도 이게 겨울에 입는 잠바를 입었는데 좀 쌀쌀한 것 같아요.
기상청은 내일도 아침 최저기온이 0도 내외에 머무는 등 당분간 일교차가 15도 이상 나겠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한 유의를 당부했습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오늘 새벽 5시 20분쯤 대전 서구 갈마동의 삼거리에서 술에 취한 20대 남성이 몰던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역주행하다 마주오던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상대 차량에 타고 있던 32살 남성이 목 등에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20대 운전자의 음주 상태는 확인했지만 욕설을 하며 측정을 거부하고 저항해 현행범으로 체포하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역주행 운전자는 이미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상태에서 무면허 운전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전 둔산동 스쿨존 음주운전 사고로 숨진 고 배승아 양과 함께 인도를 걷다 사고를 당한 초등학생 3명이 아직 치료를 받으며 회복하고 있습니다. 뇌 수술을 받은 A양은 의식은 뚜렷하지만 아직 몸 상태가 제대로 돌아오지 않아 중환자실에서 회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퇴원을 했다 다시 입원한 B군은 생명엔 지장이 없지만 충격으로 말수가 줄어든 상태며 C양도 다시 정밀 진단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아이들이 충격을 받아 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다며 심리 상담 등 다각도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보이스피싱은 꽤 오래된 범죄지만 수법이 점점 진화하면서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금융수사 분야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퇴직 경찰관들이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을 위해 나섰습니다. 꽃할배 보안관으로 불리는 이들의 만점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아빠,
왜?
나 지금 큰일 났어.
왜?
내가 친구 대신 사채 보증 썼는데,
어. 사채? 어디서?
근데 친구 지금 연락 안 돼서 내가 사채업자들한테 잡혀왔어.
어.
지난해 대전과 충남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1,655건, 피해 금액으론 351억에 달합니다. 이 중 천안은 440건에 피해액은 111억으로 대전 충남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경찰은 천안 지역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처할 또 하나의 그물망을 구축했습니다. 퇴직 경찰관으로 구성한 금융범죄 예방단을 출범시켰습니다. 주로 금융범죄 분야에서 근무한 베테랑들로 치열한 경쟁 끝에 정예요원 3명이 선발됐습니다.
경찰의 인력 운영에도 보탬이 되고 특히 금융범죄에 오랜 경험이 있는 퇴직 경찰관들을 활용하면 피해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들의 하루는 분주합니다. 112 센터에서 보이스피싱 등 금융범죄 신고가 접수되면 지구대와 합동으로 현장 출동을 나가고 금융기관 점검도 벌입니다.
현금 지급기를 비롯한 범죄 예상 장소 예찰에 나서 의심되는 징후 등을 탐문하는 것도 주요 업무입니다. 특히 피해가 가장 많은 노인층에 대한 계도와 예방 홍보에 직접 발품을 팔며 공을 들입니다. 현직 때도 금융범죄 전문가였지만 날로 진화하는 신종 기법에 대한 분석 등 청년 못지않은 학구열을 보여 꽃할배 보안관으로도 불립니다.
그 최근 사례라든가 이런 거를 수집해서 노인회관이라든지 그 노인들이 피해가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천안시는 올해 정원 6명으로 운영을 한 뒤 효과를 거두면 인력을 늘려 조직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기독교 복음선교회 JMS 총재 정명석 씨가 교도소 안에서 여성 신도의 알몸 사진 등을 전달받도록 일부 교도관이 부당하게 편의를 봐줬다는 의혹에 대해 법무부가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법무부는 정 씨가 대전교도소에 있는 동안 일부 교도관의 묵인 아래 서신을 통해 알몸 사진을 받아보고 교도소 내 운동장에서 외부에 있는 여성 신도들과 수신호를 주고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교도관 중 일부가 JMS 신도인 타 지역 교도소 교도관의 부탁으로 정 씨의 뒤를 봐준 것은 아닌지 확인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삼성 SDI 천안 사업장에서 공장 건물 해제 작업 중 감전사고로 3명이 다쳤지만 당국에 즉시 신고하지 않아 축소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4시 반쯤 이곳에서 고압선을 철거하던 협력업체 노동자 1명이 2도 화상을, 다른 2명은 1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사고 직후 삼성 SDI와 철거업체는 경찰과 소방당국에 신고하지 않은 채 화상을 입은 3명을 병원으로 이송했고 사고 발생 1시간 뒤 대전고용노동청에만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축소하려는 의도로 보고 안전조치 여부를 조사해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를 검토 중이며 삼성 측은 철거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만큼 신고와 관리감독 의무가 삼성이 아닌 철거업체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6월 방위사업청의 대전 입주를 앞두고 충남의 국방도시들도 들썩이고 있습니다. 산하기관과 방위산업체들의 이전도 예상되기 때문인데 벌써 착공식을 가진 대형 군수업체도 나타났습니다. 논산시와 계룡까지 아우르는 국방산업 생태계 조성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입니다.
방위사업청 이전 업무를 담당할 1차 선발대 240여 명이 6월부터 임시 근무하는 대전 서구 옛 마사회 건물입니다. 오는 2027년에는 정부 대전청사 내 신축청사가 건립돼 과천에 있는 전 직원 1,624명이 입주하게 됩니다.
방사청 이전을 계기로 육군훈련소와 국방대 등 군 주요 기관이 위치한 논산시 등 충남 국방도시들이 군수산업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논산시는 국내 대표 방위산업체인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양촌면에 1,200억 원을 투자해 43만 제곱미터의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로켓탄 신관을 개발 양산할 예정입니다. 인허가 서류 접수 36일 만에 착공토록 한 파격 행정이 알려지면서 협력업체들도 줄줄이 이전할 전망입니다.
안정적으로 논산에서 양산을 하게 되면은 아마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저희 방산 협력업체들이 논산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논산시는 경기도에 있는 유도무기 탐색기, 위성안테나 기업 등과 본사 이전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등 방산기업 유치에 맞춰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도 추진합니다. 연무 국방산단을 축으로 186만 제곱미터의 방위산업 클러스터 구축에 나섰습니다. 연무 국방산업단지는 일자리 창출을 비롯한 지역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되는 것은 물론 첨단 무기체계 구축으로 인한 국방혁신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490억 원이 투입되는 로봇과 인공지능 중심 방산 클러스터에도 도전장을 내고 정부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방산 클러스터 산업단지로 지정 공모가 되어서 명실공히 국가로부터 지원을 받는 그런 지역으로서 더 많은 우리 기업들한테 혜택을 줄 수 있도록 준비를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3군 본부가 있는 계룡시도 군수도시로의 도약을 위해 250억 원을 투입해 12만 제곱미터의 군수물자 전문 생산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방사청 산하 공공기관 유치에도 나섰습니다.
대전의 국방산업 클러스터, 세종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이버 보안 기회발전 특구, 충남 논산 계룡시의 국방산업체 유치가 결합하여 충청권이 명실상부한 국방산업의 메카를 만들어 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을 계기로 충남 남부의 군수산업 생태계 조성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12대 대전 예총을 이끌 성낙원 회장이 취임식을 갖고 K콘텐츠 허브를 구축해 찾아가는 공연 등 소통의 장으로 만들어 시민들의 신뢰를 얻는 대전 예총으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성 회장은 충청권 1호 영상 제작사를 설립한 뒤 대한민국 청소년 영화제 집행위원장 등을 역임해왔습니다. 지난해 8월 출시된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사용처가 기존 전통시장에서 일반 음식점이나 상점가로 확대되면서 지역화폐 역할을 대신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박성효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사장은 대전 중구 으능정이 상점가에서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사용을 시연하고 상품권 활성화를 위해 적극 홍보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내수 활성화를 위해 그동안 명절에 한정해서 실시했던 충전식 카드형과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10% 할인 판매를 연중 실시하고 있고 개인의 월 구매 한도도 기존 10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대전 지역 응급의료기관 전원율이 전국 최저를 기록해 골든타임 확보율이 전국 1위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시에 따르면 지난해 대전에서 심뇌혈관 질환, 중증 외상 환자 등 3대 중증 환자가 응급실을 찾았을 때 다른 기관으로 옮기는 전원율은 1.8%로 전국 평균 5.8%보다 3.8%포인트 낮았습니다. 이는 119 상황센터와 구급대 이송이 적절히 이루어지고 응급의료기관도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해온 것을 의미합니다. 대전시가 올해 상반기 일반직 66명과 공무직 75명 등 산하 11개 공공기관 직원 141명을 통합 채용합니다. 시설관리공단이 32명으로 가장 많고 대전교통공사 29명 등입니다.